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오늘의 찬송은 백오십 장 갈보리산 위에라고 하는 찬송인데요. 이 찬송의 작사 작곡자는 한 분이에요. 에, 조지 버나드라고 하는 에, 분이 에, 작사 작곡을 모두 했습니다. 원래 이 찬송의 제목은 낡고 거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낡고 거친 십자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이 조지 버나드라고 하는 분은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천팔백칠십삼 년에 태어났는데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어, 목회자가 되고 싶었어요. 그런데 에, 집이 워낙 에, 가난해서 그 꿈을 이루지 못합니다. 열여섯 살 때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시고요. 어, 어머니하고 누님을 어, 이 조지 버나드가 어, 일찍부터 이렇게 돌보게 됩니다. 결혼하고 나서 이제 구세군 사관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 구세군 사관, 이 구세군이라고 하는 교단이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목회자가 되는 그런 이제 과정인데, 거기서 교육을 받고, 어, 부흥사가 돼요, 이분이. 그래서 어, 한 삼백 곡을 작사 작곡을 했어요. 굉장히 찬송가를 많이 지으셨죠.
에, 그 미시간주에 있는 포케이건 교회에서 부흥회를 이분이 인도하셨는데 그 부흥회를 인도하는 중에 에, 낡고 거친 십자가라고 하는 시를 써놓은 게 있었는데 그 선율이 막 갑자기 떠오른 거예요. 그래서 어, 기타를 붙잡고 어, 그 찬송을 부르는데 다, 그 교회 이제 담임 목사인 보스트윅 목사가 어, 듣고 나서 너무 이제 큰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불멸의 찬송을 허락해 주시었군요. 다른 찬송을 통해 받아보지 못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날 밤 집회 때에 연습을 해가지고 사중창단이 이 찬송을 불렀는데 그날이 천구백십삼 년 유월 칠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갈보리산 위에라고 하는 찬송의 가장 초연일이 바로 이제 그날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이 포게이건 교회에서는 험한 십자가의 날을 그 처음으로 연주한 그날을 험한 십자가의 날로 아예 정해서 매년 그날에 기념행사를 합니다. 그만큼 그날 밤에 집회 때에 그 찬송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은혜를 주었던 거죠. 작곡자 그리고 조지 버나드 그리고 초연 때에 연주했던 사중창 이분들의 그 기념비를 그 교회에 세웠는데요. 조지 버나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십자가에 대해 충분한 이해와 그 십자가가 기독교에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는 것을 알기 위하여 기도하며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있다. 나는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었다. 내 마음의 눈으로 광경을 보고 있는 동안 찬송의 제목이 나타났고 곡이 나타났는데 다만 제목의 말씀 험한 십자가만 나타났을 뿐 다음은 좀 기다리라고 하는 것 같았다. 내가 미시간주에서 전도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을 때에도 시의 내용이 마음에 떠오르지를 않았다. 뉴욕주에서 전도 집회를 수차 인도한 후 그 다음 주 또다시 시를 지으려고 지도해 보았으나 여전히 되질 않았다. 그러니까 제목만 쓰고 시도 못 쓴 거죠. 지금 그 과정을 이분이 이제 소개하고 있는 건데요. 뉴욕주에서 전도 집회를 마친 후 연속적인 전도 집회로 인해 다시 미시간주로 돌아왔는데 그때 시의 홍수문이 활짝 열렸던 것이다. 전도 집회 기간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속의 은혜와 많은 경험으로 어려운 장애물들을 모조리 제거해버렸던 것이다. 그래 나는 용이하고 민활하게 시를 완성할 수 있었고 내 친구 한 사람이 시를 원고지에 옮겨놓는데 도움을 주었다. 네, 그래서 이제 찬송시가 쓰여진 것이고 또 집회하다가 아 이게 또 막 선율이 떠올라 가지고 이제 작곡을 해서 결국은 이 찬송이 이제, 에, 이제 탄생하게 됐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십일 날 리드시에서 하늘나라로 가십니다. 이분을 굉장히 존경했던 성도들이 리드시 이 도로변에다가 열두 척의 큰 나무 십자가를 이렇게 세웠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거기다가 험한 십자가라고 이렇게 십자가에다가 글씨를 써가지고 지금도 여기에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도 오늘날에도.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살아있는 저자 조지 버나드 목사의 고향이라고 이제 거기다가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해놨죠. 원 가사가 이렇습니다.
먼 언덕 위에 낡고 험한 십자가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고난과 수치의 징표입니다. 길 잃은 죄인들의 세상을 위해 가장 귀하고 선한, 선하신 분이 죽임을 당하신 낡은 십자가를 나는 사랑합니다. 그 낡은 십자가를 나는 소중히 여깁니다. 최후의 나의 트로피를 내려놓을 때까지 그 낡고 험한 십자가를 붙잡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나의 면류관과 바꿀 것입니다. 아, 세상이 그토록 멸시한 그 험한 십자가 나에겐 놀라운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셨습니다. 어두운 갈보리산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토록 거룩한 보혈로 물든 그 십자가에서 나는 놀라운 아름다움을 봅니다. 예수께서 낡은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성화시키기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낡고 거친 십자가에 대해 난 참으로 진실하기를 원합니다. 그 십자가의 수치와 비난을 기꺼이 참겠습니다. 그러면 언젠가 주님은 본향으로 나를 부르실 것입니다. 거기에서 나는 주님의 영광에 영원히 참여할 것입니다. 십자가가 나를 구원해 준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참 쉽게 믿는데요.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하죠. 근데 이, 이 오늘 이 찬송의 가사는 그냥 십자가가 나를 그냥 구원해 주니까 그냥 나는 그냥 어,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돼, 이런 내용은 아니에요. 내가 십자가를 영광스럽게 여기고 십자가 지는 것을 내가 영광스럽게 여긴다, 지금 이런 가사거든요. 근데 어, 우리 기독교인들이 과연 오늘날에 십자가를 지려고 할까? 어때요? 한번 대답해 보실래요? 한번, 한 분만?
많이 무거운 짐이긴 하지만 그래도 진실한 사람들은 짊어지고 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 희망이 있네요. 예. <laughs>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자, 우리가 예수님을 섬긴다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예수님을 섬긴다는 건 어떻게 하는 거냐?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다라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다. 그럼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십육 절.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주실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예수님을 따르는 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셨거든요. 십자가의 길을 가셨기 때문에 부활이 있었죠. 십자가의 길을 회피해버리면, 외면해버리면 부활이 없죠. 그 예수님이 고난과 부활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길이 예수님의 대표적인 걸어가신 길인데, 자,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뭘 생각할까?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게 뭐지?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건, 걸어가, 걸어가는 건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다라고 하는 것은 죽는 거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죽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다 자살해야 되느냐? 그건 아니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을 말씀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인간을 영, 혼, 몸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흠이 없이 완전하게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이 영은 프뉴마, 헬라어로, 어, 히브리어로 루아흐, 영어로는 스피릿입니다. 그 다음에 혼은 푸시케, 네페쉬, 소울이죠. 몸은 소마, 게셈, body예요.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영이에요. 그러면 나의 자아는 뭐냐? 혼이에요. 이게 혼이에요. 그 소크라테스가 델피 신전을 걸어가다가 거기 써 있거든요. 너 자신을 알아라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걸 읽으면서 너가 혼인 거를 알아, 그렇게 얘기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혼은 자아인데 이 자아가 뭐냐면 지정의예요. 내 지식, 감정, 나의 의지, 이게 혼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나의 혼을 죽여야, 나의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죽여야 하나님의 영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그래야 성령이 충만해서 내가 예수를 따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나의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나의 지식이 옳고 나의 감정이 옳고 나의 의지가 옳은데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일 수가 없지요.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내가 내 욕망을 따라서 가야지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갈 수가 없어요. 십자가를 따라서 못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이용해서 내 욕망을 채우는 게 아니죠. 예수를 따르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건데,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죽이는 거예요. 나를 죽여야지만 예수님을 높일 수 있고, 예수님을 높여야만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길을 내가 동의하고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가득한 거죠. 나의 뜻을 죽이고 예수의 뜻을 높이고 예수의 뜻에 내 뜻을 일치시키고, 그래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내가 함께 걸어가는 거, 이게 영성입니다. 그거를 해야만 내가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되면 내가 물질을 성공하는 거, 권력을 성공하는 거 이런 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아, 이번 한 주간 동안 아, 갈보리산 위의 찬송가를 좀 부르시면서 아, 내가 지금 져야 되는 십자가는 뭐지? 내가 지금 가야 하는 십자가의 길은 어떤 길이지? 내가 지금 뭘 해야지 예수님의 길을 내가 따라가는 거지? 한번 좀 묵상하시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연주 들으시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펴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